언젠가부터였다. 내 하루는 내 마음이 아니라 누군가의 필요를 채우는 시간으로 흘러갔다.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고 줄이고 싶어도 말 한마디 꺼내지 못했다. 그래도 도와줘야지. 그 말 하나로 내 마음은 조용히 달아갔다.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내가 기댈 곳이 없어서 버틴 게 아니라 기댈 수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온 거라고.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그대의 마음도 돌봄을 받아야 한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천천히 무너졌다. 그래, 나는 참 오래 견뎠고 참 오래 혼자였다. 그러니 오늘만큼은 내 마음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. 괜찮다. 이제는 너도 쉬어도 된다.